네, 안녕하세요. 이강렬 박사입니다. 오늘은 학부모님들께서 올려주신 여러 질문 가운데 선택을 해서 오늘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박사님, 미국 대학은 지원한 대학에, 그러니까 미국 대학이 재수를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과 함께 지원한 대학에 다시 지원하면 유학원들이 다 떨어진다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정말 지원한 대학은 다시 지원할 수 없나요? 두 번째로, 그 다른 대학에 갔다가 그 대학에 편입으로 다시 지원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유학원에 갔더니 그 일단 지원한 대학에 떨어졌으면 편입도 안 된다고 그러는데 그 말이 맞습니까? 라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시거든 떨지나 말지. 그 무슨 얘기입니까? 모르면 가만히나 있지 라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못된 교육 정보를 주는 곳이 너무도 많아요. 자, 첫 번째로 미국 대학은 재수를 할 수 있는가? 있습니다. 오히려요, 제가 많은 학생들을 재수시켜서 넣어보니까 미국 대학들은 풋사과보다 익은 사과를 더 좋아해요. 이게 무슨 얘기죠? 예, 지금 막 지원하는 풋내기보다는 한 번 떨어지고 인생 단맛, 쓴맛 다 본 학생을 더 좋아한다는 얘기죠. 근데 그냥 재수해서 작년 기록 갖고 그냥 간다? 택도 없어요. 재수한 학생들은 인생에 나는 이렇게 쓴맛을 보고 이렇게 노력했습니다라는 기록을 보여줘야 돼요. 그게 학업적 기록이라든지 비학업적 기록을 그만큼 쌓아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재수 가능하다. 그걸 우리가 PG라, Post Graduate Program이라고 그럽니다. 많은 분들은 그걸 gap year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gap year는 대학에 들어갔다 휴학해서 1년을 안 가는 말을 우리가 그냥 gap year라고 그러고요. 보통 이제 재수를 Post Graduate, 그러니까 졸업 이후 프로그램이라고 그런 PG 프로그램이라고 씁니다. 미국 보딩 스쿨들이 그런 그 프로그램 많이 개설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로 그러면 프린스턴에 넣어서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재수를 해서 또 프린스턴에 넣으면 프린스턴이 야, 너 작년에 와서 떨어졌는데 또 지원하니? 너 오지 마. 이럴 거냐? 아니면 참 고생했다 그동안. 그러니 네 기록 다시 한번 볼게. 아, 참 마음고생하고 성숙했구나. 받아줄 것인가? 예, 받아줍니다. 근데 무슨 근거로 재수를 하고서 다시 그 학교 지원하면 안 된다고요? 유학원들 답해보세요. 무슨 근거로? 저는 넣어봤거든요. 프린스턴도 넣어봤고 여러 재수해서 간 학교를 다시 지원해서 합격시켜 봤거든요.
백문이 불여일견 아닙니까? 직접, 그리고 대학에 직접 물어보세요. 재수했는데 또 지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지원한 학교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런 발전이 없이 그냥 원서 그대로 작년 거 기록을 넣으면 그건 100% 떨어지죠. 뭔가 발전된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런 학생이 있어요. 프린스턴에 떨어진 학생이 왔었어요. 저한테 왔는데 이 학생이 눈이 초롱초롱해요. 여학생인데 저는 재수를 해서 프린스턴에 다시 지원하겠습니다. 근데 기록을 보니까 프린스턴에 한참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이 기록 갖고 너는 대면에 또 떨어져. 그랬더니 눈에서 불이 나요. <laughs> 안광이 지배를 잘한다 그러나요? 저는 할 겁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프린스턴에 꼭 가야 됩니다. 근데 이 학생이요, 1년 동안 자기 기록을 정말 만들어서 프린스턴에 갔어요. 장학금도 5만 3천 달러 받았어요. 이름이 여기까지 나오는데 참 될 수가 없네요. 오세요. 개인적으로 연락처 드릴게요. 확인하실 수 있도록 연락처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그러면 프린스턴에 가고 싶었던 학생이, 프린스턴은 편입을 참 제한적으로 받아요. 프린스턴 얘기를 쓰지 말죠. 그러면 이제 컬럼비아로 하죠. 컬럼비아로 가고 싶었던 학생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OSU, Ohio State University 갔어요. 근데 이 학생이 정말 컬럼비아로 다시 가고 싶어요. 그러면 OSU, Ohio State University의 성적이 매우 좋고 많은 노력을 해서 기록을 만들었는데, 그럼 2학년, 3학년 때 컬럼비아 대학으로 다시 편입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저는 그 경우는 또 너무 많습니다. 예, 라이스 대학에서 컬럼비아 대학으로, 보스턴 University에서 컬럼비아 대학으로, 카네기 멜론에서 컬럼비아 대학으로 저 정말 많이 보내봤어요. 그러니까 일반 유학원들이 얘기하는 재수 없다? 아닙니다. 지원한 학교 다시 지원하면 떨어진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 다른 학교 갔다 본래 떨어진 학교를 편입해서 간다? 근데 못 간다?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란 말씀을 제가 늘 드립니다. 혹 저도 겸손한 마음으로 제가 이 정보를 혹시 잘못 드리지 않을까. 저는 두드리고 또 드려서 정확한 정보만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혹시 제가 잘못 드린 정보가 있으면 저한테 주세요. 제가 사과 방송, 사과 말씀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보다 더 진실에 접근하는 노력을 저희는 더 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재수 어렵지 않습니다. 도전하십시오. 편입을 통해서 자기가 가고 싶었던 학교의 도전 또 한번 해보십시오. 왜냐하면 도전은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도움 되셨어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